안녕하세요. 저는 댄서 ganziYolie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친구들에서 국가대표 조은정의 다리찢기 챌린지 홈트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리듬체조 국가대표시고 국내 최초 메달리스트, 30년 경력에 수없이 많은 리듬체조 선수 코칭을 경험하신 유연성 제로여도 가능한 그런 강의를 만들어 주셨어요. 저는 유연한 편이었는데 골반의 부상으로 유연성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운동하거나 춤출 때 부상도 많고 몸의 밸런스도 자꾸 불균형이 되더라고요. 특히 골반이랑 연결된 다리와 허리에 무리가 많이 오는데요. 무리하지 않고 전문가에게 부상 없이 유연성을 기르고자 이렇게 다리찢기 홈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유연했다가 안 그래 보니까 유연성의 필요성이 더 알겠더라고요. 강의는 30강으로 초급, 중급, 고급으로 나누어져 체계적으로 다리 유연성을 기를 수 있는 강의인데요. 천천히 골반의 가동 범위를 넓히면서 안전하게 유연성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강의를 들으면서 골반이 많이 불균형한 걸 확실히 느꼈고요. 자세 교정도 되고 엄청 시원합니다. 저는 부상으로 인해 무너진 유연성 밸런스를 찾기 위해서 시작했는데요. 너무나 만족하고 하길 잘한 것 같습니다. 댄스 레슨 전후로 틈틈이 강의를 듣기도 하고 헬스 전후에도 스트레칭 겸 쿨 다운용으로 잘 활용하고 있는데요. 취미로 필라테스나 몸으로 하는 운동하시는 분들은 필수로 들어야 되는 강의가 아닌가 싶습니다.
스트레칭은 몸의 탄탄한 기초 공사와 같아요. 국가대표 조은정의 다리찢기 챌린지 홈트로 건강하고 안전하게 스트레칭을 해보면서 진짜 프로의 강의로 건강한 다리찢기 도전해보세요. 다리찢기 강의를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다리를 찢기 위해서 여러 근육들이 같이 사용이 됩니다. 허리와 다리, 상체, 하체 모든 근육이 받쳐주어야 해서 전신을 고르게 발달시킬 수 있는데요. 여러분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확실히 강의 듣기 전과 후의 차이가 확연히 드러나는데요. 여러분들도 꼭 이 강의를 들으시면서 건강한 몸의 기초공사를 다져보시기 바랍니다.